서서울교구의 박기출 장로입니다. 2021년 1월부터 시작했는데요. 특별한 계기는 없고 그냥 자연스럽게 특별회원으로 섬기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시작했습니다.
등촌 이교구 현주봉 집사입니다. 먼저 선교회원으로 진행을 하다가 이후에 제신원 후원의 입력원이 됨으로써 좀 더 사명을 갖고 제신원의 후원에 동참하고자 특별회원으로 섬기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등촌 이교구 정지민 집사입니다. 그 첫 시작은 선교 회원이고 또 선교가 잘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우리 제네바 대학 신학원 우리 생들을 위한 후원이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이게 보내는 선교사로서 두 번째 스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구원은 각자 개인 구원이니까 부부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후원을 각자 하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등촌교구 이준호 장로입니다. 잘 기억은 안 나지만 7, 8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무엇이 옳고 그른 것인지를 헷갈리게 만들어가는 세상 풍조와 자유주의 물결이 이 나라는 물론이고 기독교계와 선교지까지도 만연한 상황 속에서 제네바 신학대학원과 각국에 운영 중인 제네바 신대원 분교의 중요성이 그 어느 때보다 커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후원기업에 가입부터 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였습니다.
별들의 학교 기도 제목이기도 한데요. 매년 10명 이상의 별님이 제신원에 입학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2021년 이제 매월 회비가 밀리지 않고 잘 납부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으며, 또한 제신원 후원을 위해 많은 성도님들, 일반 특별 회원들이 많이 늘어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자기 전에 제가 아이들하고 기도할 때 꼭 넣는 기도 내용인데요. 저희 개혁주의의 최전방인 제네바 신학대학원에서 미래의 선교사님이 또 신학교 교수님이 개척교회 목회자가 하나님의 뜻대로 잘 훈련되어지고 교수님들의 영육간에 강건하도록 저희가 늘 매일 밤 기도하고 있습니다.
올해 기도 제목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다는 믿음으로 올 한 해 소프트 자이온이 2배 성장하게 해주셔서 여러 후원금도 2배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제네바 신학대학원이 시대의 사명을 감당하는 사명자들의 고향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힘써 후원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제신원 후원을 위해 마음의 뜨거움이 있을 때 주저하지 말고 후원하는 일에 동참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제네바 신학대학원을 통해 역사하시는 모습을 보시고 은혜 받는 축복을 누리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보내는 선교사의 발걸음을 순차적으로 잘 밟아가면서 결국에는 우리 경향의 성도 모두가 제3대 특별 후원 회원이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실 경향의 미래가 되도록 마음에 소원하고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회사 형편과 상관없이 적은 액수라도 제네바 신대원을 후원하는 대열에 기쁜 마음으로 동참하는 것이 기업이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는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한 분만 바라보며 힘과 위로와 지혜를 얻는 축복이 경향의 기업들과 후원하시는 성도님들에게 가득하시기를 기도합니다.